응, 싸가지.
아저씨, 아빠가 김치 담가놨다고 가져가래요.
김치? 그거 가져오면 되잖아.
아저씨가 간다고요?
아, 안 돼. 나 지금 약속 있어. 나 지금 약속.
여보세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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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이런 싸가지. 씨. 에휴, 씨. 아저씨. 장인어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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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야, 싸가지. 아니, 못 온다며. 아, 온다고 온다고 말을 해야지. 그럼 내가 안 왔지.
누구세요?
아, 이게 또 왜 이러는 거야. 아, 도대체 차가 몇 개야? 어머, 또 더위 먹은 거야?
아, 누구신데 집에 함부로 들어오시냐고요.
아, 싸가지 이거 왜 이러면서 나봐봐. 아, 이거 뭐 혹시 아, 이거 나봐.
아저씨, 왜 그러고 있어요?
이거 왜? 싸가지? 왜 싸가지가 둘이야? 싸가지 혹시 분신이 들었어?
야, 너 그 팔 안 나? 뭐야, 너 아는 사람이야? 내 남편. 남편? 이 아저씨가?
아니, 이거 좀 나봐. 저기 싸가지, 아니, 완전 싸가지. 이거 좀 잠깐만 놓으라고. 이거 어떻게 된 거야 이게 지금? 아. 그러니까 둘이 쌍둥이라고?
네.
근데 왜 나는 몰랐지?
사이가 안 좋아요.
아, 사이. <clears throat> 근데 진짜 똑같이 생겼다.
똑같이 생기긴 뭐가 똑같이 생겨요. 내가 훨씬 예쁘구만. 아저씨 미치셨어요? 아저씨라니, 형부한테. 형부 같은 소리 하네. 야, 넌 저런 노땅 어디가 좋아서 결혼했냐?
결혼을 한 건 아니고.
야! 야! 언니한테 야? 3분 먼저 태어난 게 언니는 무슨. 야, 너 그 목걸이 엄마 거 아니야? 아, 뭐 엄마 거야. 내 거야. 아, 그 반지! 아, 그것도 내 거잖아! 아, 좀 닥치고. 야, 이 냄새나는 아저씨나 데리고 좀 꺼져라. 야, 너 아직도 정신 못 차렸냐? 왜 또 그거 가지고 가서 또 팔게? 네가 집에서 훔친 물건이 얼만 줄이나 알아? 아, 진짜 존나 시끄럽네, 진짜. 씨. 야! 그거 놓고 나가! 형부, 우리 또 봐요.
형부? 윙크? 응? 동생 맞아?
아저씨!
아,
저 학교 갔다 올게요.
갔다. 또 밥만 먹고 오지 말고.
아싸, 지갑. 오, 카드.
너 뭐야?
어?
뭐야 너?
네?
너 학교 아, 또 밥만 먹고 왔어?
어, 네.
공부 안 하고 뭐야? 왜 내 지갑이랑 카드를 들고 있지?
장 보고! <clears throat> 장 보고 오려고요.
장보고? 대신 장보고?
<laughs> 아, 재밌다. <laughs> 그럼 갔다 올게요.
잠깐!
아, 걸렸나? <laughs> 왜요?
재밌다고? 내가 알던 싸가지는 이런 반응을 할 사람이 아닌데. 너...
아, 존나 재미없어.
맞네! 맞네, 싸가지! 어, 맞아, 맞아.
그럼 갔다 올게요.
잠깐!
아, 왜 또?
이 카드 가져가! 그건 한도 다 됐어. 이거 가져가야 돼, 이거.
아, 카드 좀 아껴 쓰라니까.
이거 가져가. 어. 어.
카드 비번 뭐였죠?
비번? 왜 내 카드 비밀번호가 궁금할까?
아니, 그 시장 같은 데 가면은 현금으로만 받는 데도 있잖아요.
알지, 알지, N 알지. 어. 1, 2, 3, 4.
아, 1, 2, 3, 4.
어.
<laughs> 생긴 것처럼 생각이 없구나.
뭐라고?
아, 아니에요. 갔다 올게요.
어, 조심 갔다 와.
아싸.
뭐야? 아니, 얘는 무슨 장 보러 간다는 애가 나이키에 30만 원? 이게 진짜. 예? 구찌 180만. 이거 미쳤나봐, 얘. 현금 일출 300. 여보세요?
여보세요?
야, 싸가지, 너 미쳤어? 너 장 보러 간다더니 무슨 쇼핑을 하고 앉았어.
어? 그게 무슨 소리예요? 저 지금 학교인데?
뭔 소리야? 아까 카드를
그럼 갔다 올게요.
잠깐! 이 카드 가져가. 그건 한도 다 됐어. 이거 가져가야 돼, 이거.
아, 카드 좀 아껴 쓰라니까.
이거 가져가. 어. 어. 싸가지. 싸가지 손등에 점이 있었나?
제가 손등에 점이 어디 있어요? 아저씨!
아, 당했다.
아저씨!
이씨. 아.
고마워요, 아저씨. 아, 형부.
아, 굴까네.
아저씨, 아저씨.
왜 그래? 무슨 일 있어?
짠! 저 운전면허 시험 합격했어요.
뭐야? 싸가지 운전면허 시험 보러 갔었어? 근데 왜 얘기를 안 했어?
떨어지면 1년 동안 그거 가지고 놀릴 거잖아요.
오, 싸가지 대견한데. 이거 면허증 주운 거야? 이거 지금 아닌데? 이거 남자 면허증인데?
아, 저 맞거든요.
농담, 농담, 농담. 아, 대견해. 어? 오, 싸가지. 좋았어. 오케이. 베테랑 베스트 드라이버가 지금부터 레슨을 시작하겠어.
이건 널 위한 첫 번째 레슨. 잘 들어. 우리가 운전을 하기 위해서는 반드시 알아야 될 게 있어요.
그게 뭔데요?
그건 바로, 자, 잘 봐. 어? 딱 익히란 말이야.
오, 이거 이쁘다.
그렇지, 이쁘기지.
이거 더 이뻐요.
더 이쁘지. 어.
아, 이거.
자, 잘 봤어?
이것도 이쁜데. 근데 이게 뭔데요? 저 이거 사주게요? 이거 고르면 되는 거예요?
미쳤니? 어? 이 차들에는 공통점이 있단 말이야. 응? 그게 뭘까?
바퀴가 4개다.
바퀴가 4개겠지, 자동차니까. 내가 뭐 오토바이를 보여주진 않았잖아. 이 차들은 말이야. 어? 우리가 이번 생에는 절대 절대 살 수 없는 굉장히 고가의 제품이라고, 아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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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비싸다고.
근데요?
오케이. 그러면은 싸가지가 이제 도로에서 운전을 하다가 이 차들을 만났어. 그럼 어떻게 하겠어?
가까이 가서 구경한다?
멀어져, 멀어져, 떨어져. 최대한 멀리 떨어지라고. 최대한 멀리. 어? 차 막 뒤에 가가지고 붙을 생각도 하지 말고 옆으로 가서 구경할 생각도 하지 말고 추월할 생각도 하지 말고 그냥 최대한 멀리 떨어지라고.
그러니까 왜요?
묻지도 마. 이거는 그냥 공식 같은 거야. 이유가 아무 필요가 없는 거야. 그냥 공식, 공식 외워. 피타고라스 공식처럼 그냥 외우라고. 알겠어?
네.
이제 두 번째 레슨. 실전 경험.
저 바로 운전하는 거예요?
이렇게 들뜨면 안 된다고. 가라앉혀. 타.
<laughs>
자, 운전이라는 게 말이야. 김 여사님?
저 건씨인데요?
아니 너 뭐 지금 뭐 핸들이랑 키스할 거야? 뭐 카트라이더 아니?
운전만 잘하면 되는 거 아니에요?
아 그리고 이런 모자는 또 어디서 났어? 신장 가면 또 뭐 결혼식장 뭐 신랑이야? 아이씨 나봐. 이거 빨리 빼봐. 이거 좀 빨리 빼.
원래 이런 거 다 끼고 하던데.
누가 이런 걸 끼고 해. 김 여사도 아니고 지금. 어? 자, 의자 좀 뒤로 해봐.
의자 뒤로?
그래. 아 뭐해? 뭐 지금 막 유혹하는 거야? 벌써부터 이게 차에서 지금.
아이, 장난이잖아요, 장난.
자, 의자 뒤로, 뒤로. 그래.
뒤로.
옳지. 자, 백미러, 룸미러 다 보고. 하겠어?
응, 했어요.
오케이. 자, 벨트 매.
벨트.
자, 시동 걸고.
시동 걸고. 응.
들뜨지 마. 오케이. 자, 오른쪽에 있는 게 뭐야?
아저씨요?
페달 얘기하는 거잖아. 페달, 페달. 네 발 밑에 있는 저 페달. 아니, 왼쪽, 오른. 그러니까 지금 한 발에 하나씩 올려놓네, 이거를.
아, 장난친 거잖아요.
면허를 어떻게 딴 거야?
저 필기, 실기, 도로주행 한 번에 합격했어요, 다.
아, 믿어도 되지?
아, 그럼요. 아저씨, 마누라 못 믿어요?
믿지? 믿지, 믿지. 내가 믿어야지 누가 믿어. 오케이. 자, 이제 그러면 가볼게. 자, 지금부터 내가 말하는 대로 하면 돼.
네.
악셀을 살살 밟아봐.
악셀을 살살 밟아봐.
말을 따라하라는 게 아니라 행동을 하라고. 행동. 자, 악셀을 천천히 밟아봐.
아,
살살.
악셀을 살살.
옳지. 아니, 악셀을 밟으라고.
밟았어요.
아니, 그거는 브레이크잖아. 왼쪽이 브레이크고 오른쪽이 악셀이잖아.
아, 장난친 거예요.
뭘 자꾸 장난이네. 자, 이제 엑셀을 천천히 밟아봐. 살살. 옳지.
살살.
그렇지. 잘한다. 살살살. 잠깐만, 잠깐만. 아니, 브레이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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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브레이크. 아, 아이.
악셀을 살살 밟으라 그랬잖아.
아, 저 살살 밟았거든요.
너 완전 세게 밟았거든 지금.
아, 알겠어요, 알겠어.
아니 알겠어요. 자, 침착해. 자, 다시 살살 밟아봐.
살살.
옳지. 그래, 잘하잖아. 그래, 이렇게 하면 돼. 자, 이제 앞에서 우회전할 거야. 깜빡이 켜봐.
우회전. 깜빡이?
깜빡이. 아니 와이퍼를 켜면 어떡해.
아, 헷갈렸어요.
알았어, 빨리 와이퍼 끄고.
와이퍼가 어디?
야, 앞에 봐야지. 앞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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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앞에.
아, 앞에.
와이퍼 끄라고.
아, 와이퍼.
앞에 보라고. 앞에, 앞에. 아,
아, 뭐 어떻게 하라는 거예요?
뭐 어떻게 하라는 게 아니라 지금 이거 와이퍼 끄라고 이거.
어, 됐다.
오케이. 웃지 말고. 자, 이제 여기서 우회전을 해.
우회전.
그렇지. 자, 아니 우회전 하라는데 왜 좌회전을 해?
아니, 도로가 좁잖아요.
멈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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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멈춰. 왜 좌회전을 하냐고.
저 좁잖아요.
도로가 좁으면은 우회전 하면 안 가고 그냥 왜 좌회전해서 돌아 막 가는 거야? 어?
뭐 화내요?
아니 화를 내는 게 아니라 내가 지금 깜빡이 켜라 할 때 네가 지금 와이퍼를 막 켜고 있고 우회전 하라니까 좌회전을 했잖아 네가.
아, 제 차가 아니라서 헷갈린 거잖아요.
네 차는 원래 없어. 네 차가 어딨어? 이 세상에 네 차가 없다니까.
나 운전 안 해요.
어디가? 야 싸가지. 너 진짜 그냥 갈 거야? 뭐야? 야, 너 이거 G드라이브 아니야? 이걸 놓고 내리면 어떡하냐? 잠깐만. 오, 야, 이거 뭐야? 아이씨. 아! 뭐야 이거?
아저씨, 큰일 났어요.
왜 뭐가 큰일 나?
아니, 아까 아저씨가 보여준 차 박았어요.
어? 아까 내가 그 스펠링 첫 차가 어떻게 되는데?
스펠링? R.
R? R? 야, 이 씨부라! 야, 너 어디도? 야, 너 일로 와. 어디가? 저, 아, 저 싸가지. 아, 좆됐다, 씨. 머리야. 아, <laughs> 싸가지, 물 좀 줘. 싸가지, 물 좀 줘. 아씨. 아, 싸가지, 물 좀 줘. 제가 왜 여기 있어? 어제 분명히 셋이 술 마신 것까지는 기억나는데.
아저씨, 전화 왔... 선생님? 아직도 정리를 안 한 거야?
채원아, 너 고등학생이 이렇게 술집 오고 그러면 어떡해? 아, 잠깐만, 뭐 하는 거야, 채원아?
선생님도 아시잖아요. 저 20살인 거.
잠깐만, 잠깐만.
아, 저 성인이라고요.
왜 채원아, 무슨 일 있니? 말해봐.
선생님.
뭐든 말해봐. 다 들어줄게.
아저씨 좋아해요?
아저씨? 원빈?
아니, 저희 삼촌. 백승훈 좋아하냐고요.
너 삼촌한테 백승훈이 뭐야?
삼촌 아니고 제 남편이에요.
너? 뭐라고 채원아? 아니, 우리 채원이가 술 이거 먹고 취했나?
아, 안 취했거든요.
아, 채원아, 잠깐만.
아, 이거 나요! 선생님, 죄송해요.
진짜.
어떡하지?
야, 권채원.
아저씨?
너 지금 선생님.
오빠! 채원아, 괜찮아? 오빠 아니야.
어?
진짜 이거 실수로 그런 거야. 채원아! 채원아!
아. 미안해. 내가 오해를 해가지고 그. 아.
근데 오빠 진짜야?
뭐가?
아니, 만난다는 거 진짜냐고.
그렇게 됐어.
오빠! 미쳤어 진짜. 아니, 애는 그렇다 쳐. 오빠가 그러면 안 되지. 오빠 나이가 40이야 40. 같이 다니면 사람들이 뭐라 그러겠냐고.
그게 아니라.
애가 그러면 오빠라도 말렸어야지. 오빠라도 정신 차렸어야 될 거 아니야.
좋아해요.
그래 채원아, 너도 하고 싶은 말 있으면 다 해.
제가 아저씨 더 좋아한다고요.
어?
싸가지.
아저씨.
그만해, 그만. 왜 둘이만 있는 줄 아나?
알았어, 알았다고.
아, 진짜. 아유, 남자친구 없는 사람은 서러워서 살겠나.
그만해, 그만.
뭐야 저 병신 새끼는. 아무튼간에 둘이 너무 축하해. 우리 채원이 울리기만 해봐. 나한테 아주 죽는다 진짜. 우리 승훈 오빠 잘 부탁해. 우리요? 야 그래 니네 승훈 오빠 됐냐? 됐어?
아, 당연하죠.
야 너 안 떨어져 진짜?
싫은데요.
권채원 너. 아 오케이 기분이다. 채원이 너도 마셔.
어 진짜?
아싸.
어 내가 줄게. 어 고마워 서율아.
사장님 저희 소주 한 병만 더 주세요. 우리 오늘 밤새 마시는 거야. 짠!
아 아니 설마 설마 저기
아저씨 일어났어.
아, 아니야 오해야 오해.
변태 새끼야!
오해야. 아니야.
왜 무슨 일이야?
이 변태 새끼야 선생님 만질라 그랬어요.
아니라니까 진짜.
나를 만질라 그랬.
만질라는 게 아니라 이게
이런 미친 새끼가 진짜.
아 그게 아니라니까.
아우
아야 아우 야
아우 새끼 정신 못 차릴 거야 진짜. 정신 차려라 이 화사가 정말.
아 죽어 그냥. 아 진짜 짜증나.
아니라 오해라니까.
더 패야 돼 이거 나중에.
아 야 그만 그만해.
정말. 야
아이. 다행이다.
다행은 뭐가 다행이야. 아저씨예요?
괜찮냐?
야 조금만 천천히.
천천히 들어가.
아저씨 왜 그래요?
재현 씨 안녕하세요.
아저씨 다쳤죠?
아니 별거 아니야.
재현 씨, 축구하다가 제가 태클을 잘못하는 바람에 죄송합니다.
아, 아니에요. 다리 다친 거예요?
어 다리. 야 너 나 괜찮으니까 너 빨리 가라.
그래, 몸 관리 잘 하고. 죄송합니다.
아, 네, 조심히 가세요.
야, 가. 아우.
아니, 많이 다친 거예요? 이쪽 다리예요?
세 번째 다리.
세 번째 다리?
어디가? 어디? 어디? 어디가?
괜찮겠지? 승훈아 미안해. 어우 씨 깜짝이야. 어우
아, 씨. 아, 야, 이거, 우와, 어우,
아저씨 병원은 다녀왔어요?
어, 집 갔다 왔어. 아, 일주일 동안 조심하라는데.
뭐라는데요? 일주일?
아무것도 하지 말래. 또 어디 가? 어디? 아유, 진짜 이거, 아, 어디, 아.
어우 씨. 재수 씨가 저희 집에 어쩐 일이세요? 재수 씨? 뭐야?
아, 어쩌지?
따라지? 뭐 찾아?
바늘이요.
바늘을 왜? 뭐 꼬멜라고?
엄마다 허벅지 찔러가면서 참아야 될 거 아니에요.
아니 넌 아니 야, 넌 애가 20살이야. 왜 벌써 저러는 거야?
짜증나.
왜 또 청소하려고? 그거 내가 할게. 그냥 줘.
됐네요. 아저씨 쉬기나 하세요. 나 빨리 낫지.
아, 그래? 그러면 나 저기 화장실 좀 갔다 올게.
아, 아저씨 괜찮아요?
거들어, 야, 죽어, 죽겠다, 와. 오, 야, 이거, 또 어디가? 아, 이거 좀, 진짜,
어우 씨, 깜짝이야. 재수 씨, 저 여기 있는 거 어떻게 알고 오셨어요? 재수 씨? 뭐야? 어우 씨. 깜짝이야.
아저씨 왜 그래요? 아저씨 괜찮아요? 누가 그랬어요?
준빈이 아니야, 너야.
어우, 씨. 재수 씨 왜 자꾸 따라다니세요? 어우, 씨. 어우, 씨. 6층까지는 또 언제 올라오신 거예요? 잘못했어요. 잘못했어요, 재수 씨.
병원에서 뭐래요? 다 나았대요?
괜찮대. 조금만 조심하면 된대.
다행이다. 빨리 가요.
어딜 가?
아, 빨리 집에 가요.
집에 왜 가? 밥 먹어. 나 배고파.
아, 내가 얼마나 기다렸는데. 아, 빨리 가요.
아니야, 나 밥 먹어.
아우, 죄송합니다. 승훈아.
아저씨 괜찮아요?
재수 씨? 어머, 어머.
야, 이 개새끼야!
아니, 죄송해요.
너씨 거기 안 서! 야! 너도 똑같이 만들어줄게! 들어가, 이 개새끼야! 야!
어, 싸가지.
아저씨, 퇴근했어요?
어, 나 퇴근했는데 집에 가려고.
여기로 와줄 수 있어요?
왜? 어디? 아, 갑자기. 일단 알았어. 어? 뭐야? 왜 나와 있어?
아저씨, 지금부터 잘 들어요. 지금 이 안에 우리 엄마가 있어.
어머니? 그 어릴 때 이혼하셨다는 그 어머니?
네.
왜?
엄마가 결혼할 사람 보고 싶다고 하셔서.
나? 아니, 야, 그러면은 그런 거는 미리미리 말을 해줬어야 될 거 아니야. 나 어떤데? 지금 괜찮아? 잘생겼어? 어? 아, 그럼 미리 말을 해주지. 좀 꾸미고 왔을 거 아니야.
아이, 어차피 꾸며도 쭈꾸미예요.
그게 무슨 말이야?
<laughs> 빨리 들어가요.
아니, 꾸며도 쭈꾸미가 그게 무슨 말이. 아씨. 근데 어머니 화장실 가신 거야? 근데 언니가 또 있었어?
우리 엄마예요.
아, 어머니? 아, 어머니 안녕하세요. 예.
반가워요. 나 채원이 엄마예요.
예, 처음 뵙겠습니다. 백승훈이라고 합니다. 예.
어때? 우리 아저씨, 아니, 엄마 예비사위 잘생겼지?
채원아, 엄마 목마른데 우리 뭐 좀 마시면서 얘기할까?
어머니, 제가 다녀오겠습니다.
채원아, 네가 갔다 와.
어? 어.
몇 살이에요?
아, 예, 저 40살입니다.
2살 차이네요.
아니요, 저기 채원이랑 저랑 20살 차이.
저랑요.
예.
나 42이에요.
아, 어머님이 엄청 젊으시구나. 아, 예. 아, 결혼을 일찍 하셨나 봐요.
뱃속에 있었어요.
네.
그쪽이 20살일 때 우리 채원이.
아, 죄송합니다.
괜찮아요. 나도 채원이 아빠랑 20살 차이니까.
아, 예. 아. <clears throat>
결국 이혼했지만. <clears throat> 고향은 어디예요?
아, 예, 저 이 동네에서 나고 자랐습니다.
학교는?
지명고등학교 나왔어요.
49회?
어떻게 아셨어요?
난 47회.
47. 저 지명고등학교 선배, 선배 안녕하십니까? 지명고등학교 나왔어요? 아, 2년 선배님이시구나.
혹시 그때도 김병철 선생님이 계셨었나?
아, 그 개또라이 미친 개요?
아, 그래. 그 미친 개.
저 그 미친 개한테 진짜 엄청 맞았거든요, 제가.
아, 나도 무척 맞았어. 한 번은 소각장 뒤에서 담배 피다가 그 새끼한테 걸렸잖아.
예? 어머니 담배.
못 들은 걸로 해줘요.
아, 예. <clears throat> 아무것도 못 들었습니다. 혹시 그 2년 저희 선배님이시면 준모형 아세요?
양준모?
오, 예, 양준모형.
양준모 알지. 걔를 어떻게 몰라. 학교 다닐 때 우리 학교에서 걔 한 번이라도 안 좋아한 여학생은 없었을걸? 잘 지내는지 모르겠네. 아, 결혼은 했나?
아, 예, 준모형 결혼했습니다.
아, 결혼을 했구나.
아, 근데 이혼했습니다.
이혼을 했어? 아, 진짜? 아, 그래, 지금 만나는 사람은 있고? 아, 아직도 멋있어?
제가 전화번호 드릴까요?
아, 그럴래?
아, 예, 저기 010 4
어.
3이요.
고마워, 백서방.
예? 백서방. 예. 그러면
그렇다고 허락한 건 아니에요.
아, 예. <clears throat> 오, 잠시만요. 내가 들을게. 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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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
얘기 잘하고 있었어?
뭐 그냥 인사만 했어.
어때? 착한 거 같지?
그냥.
제가 해줄게요.
그래서 부모님은?
아, 예. 저기 어머니 아버님 다 살아 계시고요. 아버님은 아직 일하고 계십니다. 예. 고마워.
형제는?
예, 제가 막내고요. 형 한 명 있습니다. 저희 두 형제. 예.
엄마 밥 먹었어? 우리 밥 먹으러 갈까?
됐어. 이제 가봐.
알겠어. 다음에 꼭 같이 먹자.
그래.
예, 다음에 꼭 같이. 예. 그러면은 다음에 또 뵙겠습니다.
갈게, 엄마.
조심. 예.
우리 채원이 잘 부탁해요. 백서방.
백서방.
뭐해요, 안 가고. 채원이 기다리네.
감사합니다. 어머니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제가 진짜 맛있는 거 사드릴게요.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와, 됐다. 와.
엄마가 뭐래요?
어머님이 백서방이래.
진짜요? <laughs> 근데 백서방 아니고 쭈서방 아닌가? 쭈꾸미?
이 싸가지가 진짜 이거 딱 됐어 됐어 어떡해. <laughs>
여보세요? 양준모? 나 남유미야. 나도 이혼했어. 우리 한번 만날까? 그래, 그래. 아, 거기? 음.